일타강사 크미쌤이 알려주는 건강검진 완전정복 제9강 CT와 MRI 검사의 차이점 바로 알기. 제9강 CT와 MRI 검사의 차이점 바로 알기. 오늘은 건강검진에서 인체 내부를 보는 대표적인 영상 촬영 검사인 CT 검사와 MRI 검사에 대해 알아볼게요. 오늘의 강의 목표 1. CT와 MRI 검사란? 2. CT와 MRI 검사는 언제 받으면 될까? 3. CT와 MRI 검사 주의사항. 4. CT와 MRI 검사 비교 정리. 첫 번째, CT와 MRI 검사란 무엇일까요? CT 검사는 인체에 엑스레이를 투과시키는 검사예요. 인체 조직별 방사선의 흡수 차이를 영상으로 재구성해 내부 조직을 확인할 수 있어요. CT는 조직의 밀도에 따라 영상에서 보이는 음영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투과한 X선의 음영을 대조하여 병변을 확인하고 진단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뼈나 결석 같은 밀도가 높은 조직은 하얗게, 공기처럼 밀도가 낮은 부분은 까맣게 보여요. MRI 검사는 자기장과 고주파를 이용한 검사예요. 인체 조직의 대부분은 수소 원자를 포함하고 있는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인체 조직 내의 수소 함유량에 따른 자기장과 고주파에 대한 반응으로 MRI 영상이 만들어져요. 자기장을 활용하기 때문에 방사선에 노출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다면 CT와 MRI 검사는 언제 받으면 될까요? CT는 엑스레이로는 잘 보이지 않는 미세골절을 진단하거나 음영의 대조가 확실한 폐검사, 그리고 급성 출혈 등으로 인해 빠르게 검사가 진행되어야 하는 응급 상황에서 우선 시행되는 검사예요. MRI는 방사선 피복이 없는 안전한 검사로 관절, 혈관, 신경 등 인체 모든 조직을 세세하게 나누어 확인할 수 있어요. 특히 뇌병변, 척추질환, 무릎, 어깨 같은 관절 부위의 뼈와 연부 조직 손상 등을 진단할 때 매우 유용해요. 세 번째, CT와 MRI 검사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CT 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방사선의 양은 안전한 수준에서 관리되지만 임산부 혹은 방사선 노출에 민감한 분들은 CT 검사를 피하는 것이 좋아요. 또한 목걸이, 반지와 같은 금속 액세서리는 CT 판독에 어려움을 주니 꼭 제거해주세요. 인공 심박동기, 금속 삽입물 등 인공 보철물 등을 체내 삽입하였거나 보청기, 틀니, 휴대전화 등을 소지하였을 경우 위험할 수 있으니 반드시 검사 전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 MRI 검사는 자기장을 사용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인체에 지닌 금속 물질이 검사 도중 반응할 수 있어요.
MRI 검사는 좁은 통 안에서 진행되기에 폐쇄 공포증이 심하신 분은 검사 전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 또한 MRI 촬영 과정에서 기계에서 딱딱딱 하는 소음이 들릴 수 있어요. 소음에 민감한 분들은 검사 전에 직원에게 미리 알리고 귀마개 또는 보호장치를 요청해주세요. 네 번째, CT와 MRI 검사를 비교하여 알아볼게요. CT 검사는 검사 시간이 짧고 조직의 밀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음영을 대조하여 진단할 수 있어요. MRI에 비해 저렴한 게 특징이지만 방사선 노출에 민감하신 분은 의료진과 상의해주세요. MRI 검사는 방사선 노출 걱정 없이 다양한 조직들을 정밀하게 구분할 수 있어요. 검사 중 좁은 공간, 소음 환경에 노출되니 우려되는 분은 의료진과 상담하시고 시계, 핸드폰 등 액세서리는 제거, 임플란트 등 체내 의료기기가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 CT와 MRI 검사는 상황에 따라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해요. CT는 폐, 심장 등을 촬영할 때, MRI는 관절, 혈관, 신경 등을 촬영할 때 주로 쓰여요. 물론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니 의료진과 상담은 필수. 지금까지 강의 내용으로 나에게 맞는 검진 항목을 선택하여 효과적인 건강관리 시작하세요. 카카오톡 KMI 한국의학연구소 채널 추가하고 다양한 소식과 정보를 받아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